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공부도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Hi guys, this is 대건 as always. 여러분 그 묵으실 때 해외 나와서 여행 이제 묵으실 때 특히 뭐 젊은 분들 이제 여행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그 하, 딸리잖아요. 그래서 호텔 이런 데 오래 묵으시기보다는 뭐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서 많이 묵게 되실 것 같아요. 아니면 뭐 it could be also youth hostel, 유스 호스텔에서도 묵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럴 때 보면 이제 내가 먼저 그 어떤 그 share room 방에 들어갔을 때 미리 이제 방을 쓰고 있는 친구들 제법 많이 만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착한 친구들 만나면은 뭐 내가 여기 갔었는데 여기도 가봐라, 뭐 그러고부터 해서 뭐, 어 뭐 여기 괜찮고 여기 괜찮고 뭐 이런 거 꼭 해봐라, 이런 식으로 말해주는 착한 친구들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이제 뭐 이래저래 얘기하다 보면 우리가 많이 말을 할 수 있는 게, 물어볼 수 있는 게, 야, 닌 참 마야네. 와, you know a lot of stuff. 그러면은 니 그거 뭐로 you know a lot of stuff. 그러면은 니 여기 있었는지 얼마 됐었어? 여기 온 지 얼마 됐었어? 얼마 됐어? 이런 식으로 또 많이 물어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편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대표편 영어로 뱉어볼 때가 잘 들어보시고요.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carefully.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잘 들어보세요. 여기 얼마나 있었으니? 야, 니 마야네. 뭐 현지인군 너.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have you been here? You know a lot of stuff. How long have you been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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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편 여러분, 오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오늘의 문장에서 키워드는 그 묻는 상대방에게 얼마나 오랫동안 있었는지 그 기간에 대해서 우리가 물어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이럴 때 또 잘 어울리는 거, 의문사 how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how 활용하셔서 how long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기간이나 시간 따위를 얼마나 길게 뭐 있었는지 또 시간 따위를 썼는지 이런 뉘앙스를 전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how long 일단 건져 놔봤고요. 그런 다음에 네가 여기 있었는지 우리가 물어봐야 되잖아요. 뭐 누군가 어디 있다라 할 때 일단 비동사로 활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Are you here? 하게 되면 니는 여기 있니? 이런 식으로 뉘앙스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의문문으로. 근데 오늘에서는 얼마나 있었는지, 지금을 포함해서 얼마나 있었는지 이걸 물어보는 게 관건이잖아요. 지금 내가 말하는 시점까지 포함해주는 정말 착한 시제로 그 present perfect 있죠. 현재 완료라는 놈 있죠. 완료라고 해서 여러분 그 지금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지금 내가 말하는 상황이랑 관련이 있다, 이렇게 해서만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현재 완료라고 우리말로 이렇게 한다라는 거. 그래서 are you here를 시제로 바꿔야겠죠. have 피피를 그냥 야에다가 접목만 시켜서 have you been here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되거나 been은 어디에서 왔는데 are 여기에다가 이제 그 past participle 과거 분사형으로 바꾼 거죠. 그래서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have you been here? 우리식으로 하면은 니 여기 얼마나 있었었어? 이런 뉘앙스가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바로 여러분 제 턴을 짜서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니 마야네. 뭐 현지인 건너야 야. 니 얼마 동안 how long, how long 여기 있었었노? Have you been here?
Have you been here? 합치면은요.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have you been here? 이런 식으로 오늘 표현 한번 배워봤습니다. 뭐 나머지 응용하시는 방법이랑 발음 팁 같은 거 이어지는 강의에서 전할 수 있을 테니까는 딴 데 가지 마시고 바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봬요. 자, 여러분 다시 전대건입니다. 오늘 앞에 대표 강의 재밌게 잘들 보셨죠? 우리 오늘 그 배우고 있는 문장 여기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정도의 표현 배우고 있죠. 그래서 오늘 표현 그 한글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됐었고 영어로 하면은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have you been here? 정도의 표현이 있다. 오늘의 표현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발음 왜 하는지 좀 더 확실하게 알아보고 응용하는 부분까지 우리가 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문장의 시작이 아닙니다. How long 정도로 시작을 하고 있죠. 말 그대로 그 얼만큼 여기 있었는지 그 느낌으로 일단 묻기 위해서 how long이라는 의문사 도움 받을 거고요. How long, how long, how 울렁거린다, how long 정도로 발음하시면 될 것 같아요. How long, how long 이렇게 발음하시기보다는 자연스럽게 그냥 how long, how long 정도로 발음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How long, how long 따라해 보실까요? How long 한 번 더. How long 그렇죠. 이 정도로 발음하시고요. 뒷부분에 여기 있었나요 정도. Have you been here? 직역에 나왔죠. 여기 있었습니까? 지금이랑 관련이 있으니까 현재 완료랑 컨셉 썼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have you been here가 붙으면서 have you, have you been까지 붙어서 have you been 있었습니까? Have you been 여기에까지 붙어서 have you been here? Have you been here? Have you been here? 이렇게 붙을 것 같아요. Have you가 have you, have you, have you 발음하실 때도 have, V sound 끌잖아요. 토끼 이빨처럼 have you, have you 이렇게 끌고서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라는 거. Have you been here? Have you been here? 요것만 정확하게 잘 인지하시고 써먹으시면 활용하시면은 발음하시는데 크게 어려운 부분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자, 바로 제 턴으로 짜서 해볼 테니까 다시 한번 잘 들어보시고 그대로 한번 재방출해보세요. 갑니다. <coughs> 얼마 동안 How long? How long? 니 여기 있었어? 여기 살았어? Have you been here? Have you been here? 합치면은요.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have you been here? 정도의 표현 여러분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그 오늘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 전달해 드릴 구문 선물은 How long have you 그 다음에 과거 분사 부분 쓰시는 거 여러분들에게 일단 선물로 드리고 싶거든요. How long have you 뒷부분에다가 일단 동사는 have라는 현재 완료 have라는 동사를 썼으니까는 한 문장의 동사 한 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 뒤에 과거 분사 뭐 우리 맨날 할 때 뭐 뭐, 뭐 go, went, gone 하면서 뭐 외웠었잖아요. 그때 그 gone 부분 그 다음에 뭐 put은 put, put, put 그럼 여기 또 put의 세 번째 단계 이 부분이 과거 분사잖아요. 어쨌거나 이렇게 분사 형태의 형용사만, 과거 분사 형태의 형용사만 넣어주시면은 얼마든지 문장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개만 같이 달아보면요. 뭐 예를 들어서 길거리 공연하고 있는 그 기타 치고 있는 친구뻘 되는 남자애가 아, 너무 잘하는 거죠. 어떻게 해서 이제 팁도 주고 이렇게 하다 얘기를 나눴어요. 제일 만만하게 물을 수 있는 게 기타 친 지 얼마나 됐어요 정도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how long have you 과거분사, 이렇게 이게 과거분사인 지 얼마나 됐나 이런 뉘앙스니까 how long have you played the guitar? How long have you played the guitar? How long have you played the guitar? 우리 식으로 해석하게 되면은 기타 친 지 얼마나 됐어요 정도 뉘앙스 쉽게 전달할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어, 좀 집에서 나와서 지금 막 그 있잖아요. 왜 그 배낭여행 같은 거 이렇게 전, 전 세계 이렇게 돌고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그러면은 집에서 떨어진 지 얼마나 되는지 물어볼 수 있겠죠. 일단 집에서 떨어지다는 표현 자체가 be away from home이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be 자체다 분사, 과거 분사 형태로 만들어야 되니까 B E, B E E N, been으로 바꾼 상태에서 싹 넣어서 How long have you been away from home? 하면 되겠죠. How long have you been away from home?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저도 실제로 봤지만은 피아노 같은 거 이렇게 뉴욕에 있을 때 그거 있었어요. 전 진짜 전 세계를 피아노를 이제 비행기 같은 데 실어가지고 이렇게 또 화물로 싣겠죠. 그렇게 옮기고 다니면서 여행하고 사진 찍고 피아노 연주하고 이런 분을 실제로 뵀었었어요. 와, 신기하잖아요. 피아노도 곧잘 치는 거예요. 그럼 제일 만만하게 물어볼 수 있는 게 뭐예요? 피아노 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play라는 동사의 분사 played 준비하시고 과거 분사 How long have you played the piano? How long have you played the piano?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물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쉽죠? 이렇게 오늘 표현 한번 알아봤습니다. 구문까지 알아봤습니다. 구문 how long have you 과거 분사 부분, 과거 분사 이제 얼마나 됐는지 잘 챙겨가시고요. 그걸 머금고 있는 대표 문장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have you been here? 여기 머무른 지 얼마나 됐나요? 표현도 꼭 잘 챙겨가셔서 여러분들 잘 써먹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수고 많이 하셨고 저도 내일 강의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